당신의 또 다른 시작에 힘이 되어줄 오늘의 명언 다섯 가지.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당신이 과거의 것을 놓아주고 다시 시작하는 것을 방해할 수 없다. 가이필리. 어느 누구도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의 시작을 바꿀 수는 없지만 누구나 지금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결말을 만들 수 있다. 칼 바드. 모든 새로운 시작은 과거의 다른 시작의 끝에서부터 시작된다. 세네카. 믿음을 가지고 한 걸음을 내디뎌라. 계단 전체를 볼 필요는 없다. 그냥 한 걸음만 내디디면 된다. 마틴 루터 킹. 크게 숨을 내쉬고 과거의 모든 것을 놓아줘라. 그리고 바로 이 순간이 당신에게 주어진 가장 확실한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해라. 오프라 윈프리.